뭐 안녕하세요, NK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사업이 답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첫째로 언젠가는 사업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이에요. 2017년 대한민국 평균 퇴사 나이가 49.1세예요. 여기 있는 여러분들 다 100살까지 살아요. 재수 없으면 200살까지 살아야 되고. 근데 50 반도 안 살았는데 퇴사한다고요. 그래서 뭔가를 시작을 해야 돼요. 회사에서 배웠던 지식들 퇴사하고 나면 대부분 쓸 일이 없을걸요? 왜냐하면 트렌드가 이미 다 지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사하고 나서 느지막이 사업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전 진짜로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비슷한 맥락인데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집이 남아요. 그런데 퇴사하고 나니까 생활비가 없는 거예요. 이걸 전문용어로 하우스 푸어라 그래. 물론 시세 차익 이런 것도 있지만 일단 이 집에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뭔가 새로 시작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뭐 치킨집, 편의점, 카페 뭐 이런 것들밖에 없어요. 아주 레드오션에 들어가서 거기서 허우적거려야 된다고요. 근데 사업하는 사람들은 물론 힘들어요. 일찍 사업해서 자리를 잡아 놓으면 70이 되건 80이 되건 그 회사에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회사를 잘만 키워놓으면 그 회사의 지분을 갖고 평생의 수입원이 됩니다. 세 번째는 자기 결정권이에요. 사업을 하면 전부 다 이제 자기가 결정을 하게 돼요. 물론 그에 따른 책임도 져야겠죠. 내가 언제 일할지, 그리고 어떤 일을 할지, 몇 시에 일을 할지, 어떤 능력을 기를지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런데 회사는 어떻게 되죠? 회사가 시키는 일을 해야 돼요. 시키는 시간에 일을 해야 되고 시키는 능력을 길러야 돼요. 그래서 제가 6년 전에 150 받으면서 월급 받고 일할 때는 아 죄송해요 이렇게 끌려가는 느낌이었어요. 지금은 세상의 머리채를 딱 쥐고 내가 이렇게 끌고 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네 번째는 발전 가능성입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막 열심히 막 공부해요. 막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막 열심히 공부해. 좋은 성적으로 좋은 중학교 들어가. 중학교에서 또 막 진짜 열심히 공부해요. 막 나이답지 않게 막 열심히 공부해. 그리고 나서 좋은 고등학교 뭐 과고외고 들어가. 과학고 외고 들어가서 막 거기서 이기려면 또 막 개처럼 공부해. 막 내가 개처럼 공부하지만 정승처럼 벌겠다면서 막 열심히 공부해. 서울대 들어가. 남들 뭐 MT하고 여자친구 만나고 다 하는데 자기는 막 열심히 공부해. 막 취업 준비하고 막 진짜 개처럼 공부해. S전자 들어가. 그리고 거기서 15년 못 버티는 경우가 다반사야. 왠지 아세요? 여태까지 공부했던 것보다 S전자가 더 힘들거든. 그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바쳐서 일을 해요. 자기 인생을 다 바쳐. 그리고 나면 과연 그 회사의 회장이 될 수 있을까요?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? 제가 장담하건대 다음 그 S기업의 회장은 지금 회장의 아들이나 딸입니다. 근데 사업은요, 용꼬리보다는 닭대가리라고 일단 머리 딱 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자기가 열심히 하면 하는 만큼 회사가 커지면 커지는 만큼 자기도 똑같이 그에 따라서 커지게 돼 있는 거예요. 물론 힘들 때도 있어요. 사업을 하다가 자리를 잡게 되면 고민을 하게 돼요. 첫째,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업들을 안정화시키고 발전시켜서 더 많은 수익을 낼까? 아니면 다른 사업이나 어떤 다른 브랜드를 더 키워서 추가 수익을 얻을까? 이걸 전문용어로 확장성이라 그래요. 저는 무엇을 선택하던지 사업하는 사람 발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사업이 답이다.